왜? 너는, 아휴, 모르겠다.
네.
오, 존나 예뻐. 벚꽃 구경도 가야 되는데. 아,
근데 어디로 가요?
몰라, 이 새끼. 낮에는 벚꽃 구경 가고, 밤에는 벚꽃 보고, 맞지?
네?
낮에는 벚꽃 구경 가고, 밤에는 벚꽃 보고.
네. 아하.
왜? 라임 새끼야, 라임.
아, 써먹어야지, 저도.
라임!
<laughs>
어? 라임 오지고요.
그거 왜 찍어?
이쁘잖아, 벚꽃.
차 찍는 거 아니에요. 차 찍잖아.
차를 왜 찍어? 저 찍어서 뭐하게? 이게 무슨 작업이야, 미친 새끼야.
안녕하세요.
친구 기다린다며.
아, 예. 근데 안 나와가지고 그냥 혼자 가고 있었어요.
이건 꺾이는 데까지만 해줄게. 나 어차피 거기서 가야 돼.
아, 감사합니다.
근데 닌주 아니야?
어?
닌주 아니야?
힙합러 타셨네.
네?
힙합.
아, 작업 치지 마, 이 미친놈아. 씨.
아, 왜? 완전, 완전 힙합이던데, 완전?
남자친구 있어, 이씨. 남친 있다고.
저 당연히 원래.
입 털지 마, 이씨. 씨발, 작업 멘트 걸고 있어, 씨. 근데 프런트는 왜 다 뚱뚱해? <laughs>
뭐라고요?
아니야. 다 스모 선수 같아.
아, 이거 다 말했지 않았나요?
웃기고 있네, 씨. 쌍둥이 형제도 있고. 여기서 나 돌려야 되니까 여기까지만. 어, 아.
감사합니다.
들어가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이번에 국회의원 선거 젊은 사람 되게 많이 나왔다.
아, 몰라. 관심 없어.